아이, 이 눈으로 날 쳐다보면 어떡할 건데. 아, 오, 그럼.
Life in a world that keeps changing. Think that it's progress you're making. Copy and paste pretty faces all the time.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끼끼리끼끼 끼몽이에요. 자, 요런 물가에 바로 낙지가 과연 나타날까요? 없는겨? 낙지 다리 보이죠, 보이죠? 요, 역시 나의 첫눈에 들어오는 녀석. 자, 이럴 때 이제 잡아 올려야죠. 벌써 다리를 숨겼다고. 짜자자 짜자자자. 하이 몽끼끼 낙지 끼끼 끼끼리끼끼. 와, 사이즈 좋은데요 여러분? 하이, 반갑대요. 와, 다리 봐, 다리 두께 봐. 어우, 최고입니다. 와, 아마 이게 지금 이게 돌이 지금 이렇게 많거든요 지금. 근데 이렇게 옆에 있네 얘네들이. 여기 이렇게 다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돌 뒤집으려 왔는데 수고를 좀 덜 하겠네. 이 돌 뒤집는 것도 진짜 일이에요, 일. 얘들아, 안 나오냐? 자, 돌을 또 한번 살짝씩 비춰보자. 으차차차. 아, 이것들 봐라. <laughs> 자자, 허야. 에이, 뭐요? 아니, 얘네가 왜 이래? 꽁꽁 숨어요 오늘. 아, 좀 수월하게 가는가 했더니만, 아, 바람은 점점 거세지고 돌은 나는 몇 번 뒤집은 거야. 너의 정체를 밝혀라, 이 흰둥아. 과연. 어우, 살아있어. 사이즈가 장난하냐? 어? 네가 소라요? 소라겠지. 이 녀석은? 오, 사이즈 장난. 파이어. 에. <laughs> 파이어. 오! 굴치였어. 이 돌이, 돌이 이상해. 이렇게, 아, 오, 여러분. 와, 오, 오, 예. 낙지, 낙지. 하이. 헐, 대박. 오, 어머, 세상에. 아, 헐, 대박인데? 야, 오, 나도 그거 보러 다닐래. 야, 이거 낙지 보러 재밌네, 이거. 어, 그런 느낌 나. 오, 평평한 땅이에요. <laughs> 아, 진짜 이건 이럴 때 있지. 보이죠? 응, 살랑살랑거리는 거 보이죠? 이거. <laughs> 우후, 우후, 예, 오, 예. 역시 끼몽입니다. 저 끼몽이라고요, 끼몽. 오, 오, 예, 대갈, 대갈, 대갈. 아, 이겁니다. 하이, 이 눈으로 날 쳐다보면 뭐 어떡할 건데? 어? 너 불쌍한 척 하지 마라. 여러분, 자, 이겁니다. 오, 예, 그쵸, 빼리. <laughs> 여러분, 이거는 백 퍼센트 있는 소라예요. 왠 줄 알아요? 옆에 이거 있잖아요. 이거 쉽게. 응? 이게 죽어있으면 손에 장을 짓는다. 어, 아까 거보단 사이즈 좋은데 얘도 작아요. 아, 이야, 이거죠. 하, 역시. 이야, 예술이다, 예술. 여러분들, 저 그래도 이만큼이나 낙지 잡았고요. 오늘도 재밌게 해루질하다 갑니다. 오예.